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점점 벼랑 끝에 몰리고 있습니다. 자신을 옹호하는 목소리는 줄어들고 이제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비판하는 소리가 늘고 있습니다. 친명계 의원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국면을 탈출하고자 윤석열 대통령을 향해서 영수회담을 구걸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인태 전 청와대 정무수석이 방송에 나와서 한 얘기에 따르면 윤석열 대통령이 인간 이재명을 싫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윤 대통령의 멘토에 해당되는 사람들이 야당 대표를 만나라고 조언을 해도 싫다고 한 칼에 거절한다고 합니다. 이재명은 이제 잡을 동아줄이 없습니다. 제가 사 번에 명기를 했지만 오늘은 이재명의 집에서 현금 이억 원 넘게 튀어나왔다는 뉴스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지난해 대통령 후보 경선을 앞두고 이재명과 이재명의 그 측근 여비서 집에서 이억 원 정도의 현금 뭉치를 들고 나와서 농협에 예금했다고 합니다. 기가 막힌 일은 이 이억 원의 출처에 관해서 이재명 당대표 본인이 해명을 해야 되는데 민주당 당의 공보국이, 그러니까 대변인이죠. 공보국이 해명을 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이억 원을 농협 계좌에서 인출을 했다. 여기에 플러스 모친상 조의금이 합쳐진 것이다. 그런데 야당 대표 아니면 그 전에는 대통령 후보가 무슨 사채업자입니까? 아니, 집에 현금 이억 원 다발을 왜 둡니까? 은행에 보관을 해야죠. 하여튼 희한한 구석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가 일 번에 표시한 대로 민주당의 친문계 문재인의 대변인을 맡았던 인물이죠. 김종민 의원이 무조건 무조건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를 옹호했다가는 제이의 조국 사태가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김종민은 조국의 인사청문회 위원이었습니다. 그때 야당이 제기하는 아홉 가지 의혹 중에서 하나라도 사실이면 내가 조국 임명에 반대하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예를 들자면 표창장 위조가 사실이면 뭐 이런 거죠. 자, 그러나 청문회 끝까지 그런 것은 진실이 확정되지 않았기 때문에 조국을 반대하지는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때 조국 문제로 얼마나 뒤였는지 지금 방송에 나와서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조국 사태 때 뼈저리게 느꼈다. 검찰이 제기하는 문제를 일일이 따라가다가는 당한다. 지금처럼. 그렇죠. 문제는 검찰이나 정권이 노리고 있는 것은 이재명 본인, 이 본인의 범죄 혐의가 아니라 그것을 무조건 옹호하고 방어하는 민주당을 방탄국회라는 이미지로 만들려는 계산이다. 이런 식의 주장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어, 만약에, 만약에 이재명의 잘못이 드러나게 된다면 새로운 지도체제를 구성을 해서 내후년 총선에 임하면 총선을 다시 이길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당장 잘못이 확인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퇴하라 이런 주장은 하지 않고 있지만 그 밑자락에 깔린 데는 이재명 리스크에 대한 굉장한 불안, 이런 것들이 느껴집니다. 시청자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의 공직기강 비서관이었다가 박근혜 정권을 배신하고 민주당으로 입당을 한 조응천 의원, 이재명과는 사법연수원 동기입니다. 자, 그래서 그런데 측근 잘못에 대해서 유감 표명을 해야 한다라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유감 표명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상 사과죠. 안희정 지사가 구속됐을 때 노무현은 유감 표명을 했고, 형님 이상득 의원 사건에 관해서 이명박 대통령이 유감 표명을 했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대통령은 최측근이나 친인척의 일에 대해서 유감 표명을 해야 된다. 정진상과 김용의 구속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세 번째, 친명계가 전체 백육십팔 명 의원 중에서 육십여 명에 해당이 되는데 핵심 칠 인의 멤버 김영진 의원이 사실상 친명계에서 이탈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낙연, 김부겸, 정세균, 아, 이재명과 대통령 후보 자리를 다투었던 또는 차기 주자로 거론되는 인물들에 관한 얘기들이 슬슬 고개를 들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재명은 김의겸 과잉 충성파, 이재명으로부터 지역구 공천을 받고자 하는 과잉 충성 아부파 김의겸이가 첼리스트의 혀 놀림에 놀아나가지고 그 청담동 첼리스트는 검찰 조사에서 모든 것이, 모든 것이 내가 남자친구를 속이려고 한 거짓말이었다라고 다 밝혔습니다. 천하의 거짓말쟁이, 자신의 유튜브에 가짜 연주를 올렸던 천하의 거짓말쟁이 첼리스트의 혀놀림에 놀아났던 김의겸과 이재명 대표와 박홍근 원내대표와 장경태 최고위원과 김성환 정책위의장과 이재명이 이끌고 이재명이 회의를 주재했던 민주당의 지도부가 첼리스트의 짧은 혀놀림 거짓말에 놀아났습니다. 이것도 바보 민주당, 멍텅구리 민주당, 핫바지 민주당이 가장 최근에 보여준 사례입니다. 이재명은 되는 일이 없습니다. 가까웠던 인물들이 떠나가고 윤석열 대통령은 인간 취급을 하지 않고 집에서는 이억 원의 현금 다발이 튀어나왔다는 증언이 나오고 정진상, 김용이 입을 열고 김만배도 앞으로 법정에서 어떤 입을 열지 모릅니다. 이재명, 그가 계속 민주당의 대표로 남아 있어야 이 우파, 우파 정권과 우파 집권 세력이 오히려 유리한데 그가, 그가 리스크를 견뎌내지 못하고 사라지고 새로운 인물이 민주당을 이끌까봐 걱정입니다. 감사합니다.